들어갔고 공의 통찰이 완전히 체득된 이제 그런 분들의 어떤 삶 중에 아주 청정하게 윤리도덕을 지키며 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이것을 지계바라밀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계. 지는 진리지자, 계는 여러분 뭐 십계명 할 때 계자예요. 계. 계, 계율 할 때 계자입니다. 계. 그러니까 윤리도덕의 그 조항이 계입니다. 계. 그러니까 기독교 십계명도 있고 불교에는 오 개, 뭐 십 개, 그다음에 뭐 이 비구 스님들, 남자 스님들일 경우에는 이제 이백오십 가지가 있어요. 계가. 그다음에 비구니 스님은 삼백사십팔 가지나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 되실 때 그거 다 이렇게, 예, 봉독하면서 읽으면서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이백오십 가지. 그러니까 그거 다 읽는데 한, 한, 한두 시간 걸립니다. 스님들 출가할 때 누구든지 하십니다. 그게 계입니다, 계. 그러니까 윤리도덕의 조항인데, 이제 그 윤리도덕도 완벽한 윤리, 윤리도덕은 이제 계를 지키는 게 착하게 사는 거예요. 계를 어기는 게 악한 겁니다. 근데 계를 지키긴 지키지만은 내가 착하다라는 생각이 없어요. 이래야지만 진정한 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계를 지키고, 지키되 그냥 무골 호인이 돼가지고서 너무나 착해. 그냥 그 자체가 이럴 경우에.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써있듯이 선과 악을 구분하지 않는 윤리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선과 악을 구분하지 않는다 할 경우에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럼 악도 행하는구나? 아닙니다. 악은 옛날에 버렸고 지금 내가 선을 행하는데 그게 선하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 식으로 깨끗하게 사는 분들, 이런 분들을 지계바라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을 행하지만 선이라고 자각하지 않는 이제 그런 삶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여러분 지계바라밀이라고 써 있는데 바라밀, 바라밀이 뜻이 뭐냐 하면은 바람 할 경우에 빠라, 빠라 할 경우에 저 멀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밀 할 경우에 있다란 말인데 원래는 빠람 있다예요. 빠람 있다에 한자 음사어인데 빠람 하면 저 멀리, 있다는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멀리 가다, 멀리가 어딜까요? 부처님의 경지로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경지로 가는 방법 중에 뭐예요? 지계, 윤리도덕 잘 지켜갖고 갈 수 있는 방법. 아까 보시바라밀은 남에게 많이 베풀되 그걸 통해서 부처가 되는 방법. 지금 이것은 윤리도덕 잘 지키면서 부처가 되는 방법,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처가 되려면은 완벽한 윤리, 완벽한 베품을 해야지만 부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불을 하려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선을 행하지만은 선을 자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바라밀이 안 될 경우에 완벽한 윤리가 아니고 그냥 아, 윤리, 윤리 도덕적으로 살아요. 나는 이제 착하게 살고 그 윤리 조항을 잘 지키겠다. 절대 남에게 화를 내지 않고 때리지도 않고 이러고 지키겠다. 절대 그다음 나쁜 짓 안 하겠다. 이러고 살 경우에는요, 그건 지계 바라밀이 아니고 그냥 지계일 뿐이에요. 지계. 바라밀자가 안 붙습니다. 그러니까 부처가 아닌 보통 윤리 도덕가들. 그렇죠? 우리 집안에 그런 어른들 많이 계세요. 꼬장꼬장한 분들 계십니다. 어? 여기다 누가 물 버렸어! 하면서 집에서 야단도 치시고, 그다음에 함부로 그렇게 막 음식 남기지 마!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뭐예요? 그게 다 윤리 도덕이에요. 그러니까 먹을 거의 윤리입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는 바라밀이 안 됐기 때문에 화를 잘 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실제 우리가 옆에서 보는 겁니다. 너무나 참 올곧은 분이에요. 참 올곧은 분인데 벌컥벌컥 하십니다. 왜? 지계바라밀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정한 지계바라밀, 계를 지키는 분들은 벌컥벌컥 하지 않아요. 본인이 잘 지키고 남이 어기더라도 그걸 또 감싸줍니다. 또 유도하고. 이것이 진정한 지계바라밀이고, 그 이 경지가 얼마나 어려운 거냐 하면은 공자님이 나이 칠십 살이 돼야지만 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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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겨우 그러니까 지계바라밀이 되십니다. 여러분, 공자님 그 나이에 따라 가지고서 인격 성숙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시죠? 뭐 사십에 불혹, 오십에 지천명, 육십에 이순, 칠십에 종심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죠? 삼십에 입신 언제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칠십 나이가 되니까 돌아가시기 몇 년 전이에요. 이때 종심의 경지가 돼, 종심. 근데 종심은 종심 소욕 불유구의 이제 준말입니다. 앞에 두, 두 자만 어, 딴 겁니다. 그런데 뜻이 뭐냐 하면은 종은 from 이란 뜻이에요. from. 심은 마인드, 마음으로부터 from my mind라는 뜻입니다. 소욕, 욕구하는 바가, 마음에서 욕구하는 바가 소욕, 불유, 유는 넘을 유자, 넘어가다 뜻입니다. 넘어가지 않는다. 구, 구는 뭐냐면 잣대. 세속의 잣대를 넘어가지 않는다. 마음에서 욕구하는 바가 세속 잣대를 넘어가지 않는다. 무슨 뜻이에요? 마음에서 악한 마음이 절대 안 나오더라는 얘기예요. 내 마음을 투명하게 열고 남에게 다 보여줘도 부끄럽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칠십 대니까는 돼요. 육십 대, 오십 대에는 아니었어요. 겉으로는 점잖은 군자처 했는데 속에서는 별 생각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칠십 대니까는 별 생각 다 하는 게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나이 노인이 돼서 죽기 몇 년 전 되니까. 이게 지계 바라밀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지계예요. 그러니까 선 그 자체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그냥 살 뿐이지 내가 착하다 이런 생각 안 합니다. 근데 남이 볼 때는 너무나 바르게 행동하세요. 항상 계만 지키고 항상 선을 행하고, 이게 지계바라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누가 할까요? 우리 못합니다. 그럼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이게 이 계를 지키는 거, 선을 행하는 거에 최고의 지향점이다라는 뜻입니다. 아이디알이라는 뜻입니다. 이상점, 이상적인. 그래서 이걸 목표로 삼아가지고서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반성할 일만 있다, 반성할 일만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런 지계바라밀도 이것이 선이다, 악이다 하는 그런 구분이 다 이분법적인 구분이 흑백 논리예요. 이걸 초월해야 되기 때문에 중관학의 공의 통찰과 중도의 통찰과 그다음에 연기의 통찰이 있어야지만, 그래야지만 이런 지계바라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계를 지키는 거, 그러니까 윤리 도덕적으로 사는 거, 남에게 베푸는 거, 이게 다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어떤 행동들이에요. 근데 이 행동들에는 반드시 공의 통찰이, 그렇죠? 서치라이트가 이제 들어가야지만, 그래야지만 바른 행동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중관학에 대해서 이제 지난 시간까지 논리적으로 배우긴 했지만은 이게 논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각을 다 세척해 가지고서 이제 그런 고착된 생각을 다 버리기 때문에 내가 행동을 하더라도 행동에 대해서 이쪽에 고착을 해가지고 이기적으로, 그렇죠? 내가 잘난 체 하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게끔 만드는 이제 그런 이제 어떤 그 좌표의 역할을 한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